그래서 이번 주도 좀 굉장히 잘못 쓰고 있는 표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어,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어, 파, 파장, 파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개인적으로 좀, 예, 이슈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퓨처스 선수 소식은 제가 좀 이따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야, 바꿔. 이건 제 백 퍼센트 제 아이디어라서, 네, 뭐 드릴 게 없습니다. 그냥 저 자신을 칭찬하는 야, 바꿔. 네. 그래서, 어, 이번 주 야구 용어는, 어, 영봉패로 꼽았습니다. 네. 사실 기사에도 굉장히 나옵니다. 영봉패. 근데 세상에 영봉패는 없습니다, 여러분. 팬분들도 영봉패 많이 쓰시죠? 영봉패란 말은 세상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어, 왜냐하면요. 이 한자를 따져봐야 돼요. 영과 봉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은 숫자 영을 한자로 쓰는 거예요. 숫자 영. 영을 한자로 쓰는 거고, 봉은 봉쇄할 때 봉자예요. 막았, 막았다. 그러니까 영 점으로 봉쇄했다. 지금 포털에 검색해 보시면 영봉을 검색하면 한 점도 주지 않고 이겼다라는 뜻이에요. 한 점도 주지 않고 이겼다. 그러면 영봉 패 쓰면 어떻게 되죠? 한 점도 주지 않고 이겼는데 패했다. 말이 됩니까? 네, 영봉패란 말은 세상에 없는 말입니다. 근데 사실 그냥, 어, 기자들 사이에서도, 기사에서도 영봉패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저도 사실 몰랐습니다. 몰랐는데 굉장히 이제 베테랑 기자 선배들한테 이제 배우면서 알게 됐거든요. 어, 보통은 한 점도 못 내고 졌으면 영패라고 합니다. 영패. 영패, 뭐, 이제 뭐, 막 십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마지막에 일 점을 내서 영패는 면했다. 이러면 영패, 무득점 패배는 면했다. 라는 말을 하죠. 네, 그렇죠. 무득점 패배도 맞는 말이고요. 음. 완봉, 영봉. 그러니까 완벽하게 봉쇄해서 완봉승이고요. 영봉, 한 점도 안 주고, 어, 막아서 영봉승이에요. 근데 영봉패란 말은 세상에 없다. 라는 말씀을 <laughs> 발렸다. 아, 십 대 영이라고 말씀드려서 그런가요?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거는 사실 기자들도 굉장히 오류가 많아서, 네, 네. 어, 제가 막, 어, 아는 척 하는 것 같아서 별로지만 어쨌든 그래도 제가 이렇게 이런 거를 코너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좀 더 추가적으로 한국말, 한국말, 그러니까 어, 한국어가 굉장히 잘못 사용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 네, 그렇죠. 안 쓰는 게 좋겠죠. 네. 영봉패는 안 쓰는 게 좋겠죠. 네, 좀, 그러니까 요즘에 야구 중계를 듣다 보면, 뭐 축구 중계를 보더라, 야, 보거나 야구 중계를 보다 보면 굉장히 제 귀에 거슬리는 말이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굉장히 불편하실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이런, 음, 뭐랄까요. 바른말에 대한 어느 정도의 좀 바른말을, 말을 제대로 하고 표현을 제대로 하는 것을 좀 추구하시는 분이라면, 어, 불편하실 것 같은데, 제가 드릴 말씀은 가져가다 입니다. 가져가다. 축구 중계나 야구 중계를 보시면 해설, 캐스터분들이 이런 말 굉장히 많이 합니다. 슈팅을 가져갔다. 스윙을 가져갔다. 투수 교체를 가져갔다. 라는 말 굉장히 많이 하죠. 네. 왜 가져가요? 슈팅을 했다. 투수 교체를 했다. 스윙을 했다. 하면 되잖아요. 왜 가져가요, 자꾸? 네. 이게, 어, 왜 어디서 이게 퍼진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잘못된 말습관입니다. 이거는 승리를 가져갑니다. 승리했다! 하면 되죠. 굳이 동사를 하나 더 써야 되나요? 네, 뭐 승리를 챙겼다라는 의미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스윙을 했다라고 하면 되고, 어? 업그레이드 했다, 어? 하면 되는 건데 뭐 자꾸 가져가요. 네. 네, 그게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스포츠 중계 보시면 굉장히 귀에 거슬릴 거예요. 네. 굉장히 귀에 거슬릴 겁니다. 예, 아시는 분들도 계셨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중계 듣다가 아, 쟤 뭘 또 가져간대, 뭘 또 가져간대 하실 거예요. <laughs>